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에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구리시에 왔습니다. 제가 구리시에 왔냐면요, 바로 이 구리를 대표하는 바로 이 구리 전통시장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도 한번 오고 싶었던 시장이었고, 여기 맛있는 음식도 되게 많다고 해서 시장 탐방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럼 오늘도 시장 탐방 재밌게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가볼까요? 빨리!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구리전통시장은 1960년대 후반에 형성되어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하고 다양한 상점들이 들어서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2005년에는 인정시장으로 등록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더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네, 시장을 지금 둘러보고 있어요. 여기 시장 와보니까 다양한 점포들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할 정도로 아주 좋은 시장이에요. 지금 살짝 배고픈데 아침을 피자빵밖에 안 먹었어요. <laughs> 여기 시장 와서 좀 많이 먹으려고 조금만 먹은 거예요. 근데 여기 점포가 너무 많아서 뭐부터 먹을지가 지금 되게 고민돼요. 이게 처음으로 들린 곳이 제가 만두청년이에요. 여기 유튜버 상혁이 님도 여기 한번 방문하셨다는데요. 여기 만두 맛있다고 소문 들었어요. <gasps> 진짜 만두가 예뻐요. 뭐부터 먹어볼까나. 일단은 이 김치만두하고 고기만두 샀어요. 와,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먼저 김치만두부터 먹어볼게요.
<laughs> 그게 탐내셨잖아. 나눠 먹어야 돼.
<laughs> 아, 김치만두 왜 이렇게 맛있지?
12,000원 결제하세요.
다음은 이 고기만두요.
아, 맛있어요.
어우, 너무 맛있다. 아, 여기 오길 진짜 잘했어요. 님이 어묵 서비스 주셨어요. 어우, 너무 좋아요. 두 번째로 제가 방문한 곳은 바로 여기 줄줄이 호떡집이에요. 이 호떡집이 구리 전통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호떡집이라는데요. 여기는 기름에 튀긴 것이 아니라 불에다 구워서 하는 호떡이 하는데, 저는 여기서 치즈 호떡 한번 먹어보려고요. 드디어 주문했던 치즈 호떡이 나왔어요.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드디어 한번 치즈 호떡 먹어볼게요.
아까 뭐야? 꿀, 네, 그건데.
지금까지 먹었던 호떡 중에서는 정말 맛있습니다. 와, 진짜 이 기계에다 구우니까는 좀 더 색다른 맛, 정말 담백하고 고소해요. 세 번째로 방문한 곳은 바로 여기 착한 통닭집입니다. 여기 닭다리가 맛있다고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둘러보고 맛있는 걸 먹으려고요. 제가 주문한 이 오리지널 맛과 여기 약간 매운맛 닭다리 나왔어요. 와, 맛있어 보입니다. 우선 오리지널부터 먹어볼게요.
뭐 사진 거는 찍지
어우, 역시 국산 생다리를 튀기니까 더 맛있어요.
이렇게 많이 놓고 해야지.
뜨거워서 그래요. 그래, 이 맛이야. 다음 마지막으로 이 매운맛도 먹어볼게요.
몸에 안 좋아. 매운맛이 맛있어요. 뭐가 맛있어요? 매운맛이 더 맛있어요.
네, 매운맛도 맛있어요. 근데 적당히 매워서 이거 아이들도 먹기 딱 좋아요. 와, 살이 정말 부드러워요.
방문한 곳은요, 여기 365 행복차선 꽈배기예요. 여기 보면은 꽈배기 하나에 700원인데 제가 좋아하는 게 많아요. 와, 맛있겠다. 여기 핫도그 샀어요. 지금까지 먹었던 곳 중에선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 맛난 핫바예요. 여기 핫바도 맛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냥 갈 수 없으니까 뭐 좀 먹으려고요.
우리 가구나.
떡핫바 진짜 맛있어요. 왜 이렇게 맛있냐. 마지막으로 이제 들릴 곳은요, 바로 여기 구리 전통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곱창골목이에요. 여기 곱창집 종류가 수도 없이 많은데요. 여기 상점이 활성화가 잘 돼 있어서 젊은 사람들한테 많은 인기를 얻는 시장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가서 곱창까지 먹고 싶지만 아까 시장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러요. 그냥 여기는 그냥 구경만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구리 전통시장 탐방도 잘했고, 네, 맛있는 음식도 잘 먹었습니다. 시장에 오니까 인심도 좋고, 그리고 가격도 착하고 음식도 맛있고, 앞으로 여기 전통시장이 앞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또 다문화 교류 축제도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문화 축제 계기로 해서 서로 간에 정도 나누고 서로 간의 문화도 교류하고 앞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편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